어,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데 누군가 내 마음을 막 찌그러, 찌그러뜨리더라고요.
맞습니다. 어.
이렇게 있는데 마음이 이렇게 있는데 콜라 캔을 찌그러뜨리듯이 내 마음을 누군가 막 만지더라고요. 그건 만지는데 그 만지는 순간에 그냥 자동적으로 생각이 들어오는 게 하나님이 계시구나. 하나님이 계시고 예수님이 나 때문에 십자가에 돌아가셨구나. 이게 다 깨달아지는 거예요.
음,
그리고 제가 엉엉 울었어요. 아, 하나님이 이렇게 계신데 제가, 제가 이렇게 인정을 안 하려고 했네.
음,
그러면서 울었어요. 계속 울었어요. 계속 울고 그 다음날 일어나면 또 울었어요.
음,
그래서 제가 이상하다 그랬어요. 수도꼭지 틀어놓은 것 같이 그 시간만 되면 우는데 내가 이렇게 눈물을 흘릴 수 있는 사람이 아닌데 왜 눈물이
음,
자기는 절대 안 우는 사람이잖아요.
날까? 네.
예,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안 울어요.
눈물이 왜 나지? 그러면서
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. 눈물을.
예.
안 우는 사람이에요.
그래서 내가 이상하다 그랬는데 그 다음부터는 제가 여태까지 있었던 죄악들이 다 생각이 나면서 다 이렇게 토해내더라고요. 제 입으로. 하나님 옛날에 내가 오락실 가고 백 원짜리 훔친 거 용서해 주세요. 뭐 해서 이렇게 막 내 입으로 다 이실직고 고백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게 아마 일주일 동안 갔어요.
와,
일주일 동안 가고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구나. 하나님 제가 몰랐어요. 용서해 주세요. 제가 그 기도하기 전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신다고 성경에 나와 있는데 오 일째인가 육 일째 됐을 때 제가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. 하나님, 이 세상 무당들도 귀신이 씌어가지고 작두를 타고 춤을 추고 하는데 성경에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은 못하시는 바가 없다고 하는데 하나님 이렇게 죄인이라고 하는데 그걸 깨달으려고 난 이렇게 노력을 하고 새벽마다 일어나는데 왜 저한테는 아무것도 안 보여주시나요? 하나님이 저 무당 영보다 못하신가요? 제가 반문을 했어요. 그, 그렇게 기도하고 그 다음날 그런 상황이 발생한 거예요. 막 마음을 만지고 막 마음을 누가 다 막 이렇게 찌그러뜨려요. 막. 그러니까 딱딱했던 마음을 완전히 막 갈아엎는 느낌 있잖아요. 그러면서 깨닫게 해주시더라고요. 아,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나 때문에 돌아가셨구나.
음,
일주일 동안 아침에 일어나면 그냥 눈, 눈물 바다가 되는 거예요. 눈물 바다. 내가 왜 이러지 그랬어요. 마치 삼 인칭 관점으로 이렇게 내가 나를 보는 거예요. 눈물을 흘리고 있는 나를 보면서 신기한 거예요. 내가, 내가 미쳤나 왜 이러지?
음,
눈물 계속 흘리고 기도하고 회개하고 기도하고 회개하고 일주일 동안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 성경을 마태복음, 마태복음인가요? 제구 시에 하나님 하나님의 나를 버리시나이까 숨을 거두니라 영원히 떠나가니라. 근데 그거 그 구절을 읽는데 이 휘장이 이렇게 갈라져 찢어졌다 그랬잖아요. 대제사장 휘장이 있잖아요. 그 휘장이 찢어진 게 내 마음이 완전 다 이렇게 갈기갈기 찢어지는 것 같이 생각이 들면서 통곡을 하고 있더라고요, 제가. 이게 너무 가슴이 아픈데 내가 울면서 그랬어요. 우리 엄마 아버지가 돌아가셔도 난 이렇게 안 우는 놈인데 내가 미쳤나, 왜 이러지? 통곡을 하고 코, 콧물이고 막 어, 눈물이고 다 범벅되면서 제가 울고 있더라고요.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그 구절을 읽으면서 완전히 그 땅바닥에 엎드려갖고 미친 사람 같이 뒹굴면서 내가 울고 있더라고요. 내가 이게 왜 이래, 내가 미쳤나. 그러면서 그때부터 아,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. 제가 몰랐습니다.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. 내가 진짜 죄인이구나. 이게 깨달아지더라고요.
음,
그 다음부터는 이제 가족한테 전하기 시작한 거죠. 그러면서 제가 생활이 나아지는 건 아무것도 없었어요, 목사님. 더 최악의 바닥에 바닥을 더 가고 있더라고요. 근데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은 하나님이 아니면 난 죽을 수밖에 없구나. 내가 하나님을 떠나면 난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이구나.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이 겪게 해주셨는데 제가 술을 못 끊었어요. 일주일에 육 일은 술을 마신 사람이에요. 성빈이가 마트 가면 술병을 끌어안고 막 좋아해요. 맥주병을 끌어안고 춤을 춰요, 막.
춤췄지.
이게 이 사람은 날 보고 아이고, 아유, 자식 교육 잘 시킨다. 그런데 나는 술을 못 끊고 있어요, 점점. 하나님한테 서원 기도를 스무 번 넘게 했거든요.
음,
그래서 제가 기도했어요. 하나님, 나는 내가 술을 끊는다고 서원 기도했는데 저는 못해요. 저는 할 수 없는 인간이에요. 그러니까 성경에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으로서는 능히 할 수 있다 했으니까 저한테 역사해 주세요. 제가 이걸 끊게 해주세요. 근데 그 다음날 되면 또 술잔을 들고 또 술을 마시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술을 마시면서 울었어요. 내가 하도 한심해서. <laughs> 술을 이렇게 마시면서 울면서 소주를 마셨어요. 너무 한심해서, 너무 비참하고 한심하고. 그 기도를 삼 개월 넘게 했어요. 술 마시면서 술이 취해가지고 이걸 끊게 해주세요. 저는 못 끊어요. 근데 어느 순간 이 사람하고 쌈밥집을 갔는데 옆에서 막 술판을 벌이고 아저씨들이, 아줌마들이 술 먹고 있는데 고기를 시켰는데 저는 항상 소주를 시키거든요. 술을 안 시켰어요. 이 사람이 어? 성빈아, 아빠가 이상하다, 왜 소주를 안 시킬까? 그 다음날 또 같이 자게?
뭐 부담은
아, 이틀 전, 이틀 후에 갔나? 삼 일 후에 갔는데 또 술을 안 시키고 고기만 먹고 왔어요. 근데 자기, 이 사람 나한테 자기 이상하다. 소주를 왜 안 먹어? 이러더라고요.
음.
나도 내가 이상한 거예요. 근데 그때 생각이 딱 들어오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 하셨구나. 그 다음부터 술 먹고 싶은 마음이 하나도 안 드는 거예요. 그 이후부터 술을 안 먹기 시작한 거죠.
아,
그때가 이천십사 년 십일월 이십삼일 날. 이천십사 년 십일월, 나 날짜도 다 기억해.
지독한, 지독한 사람인데.
십일월 이십삼일부터 제가 술을 아예 입에도 안 댔어요.
십사.
예.
오 년 됐나?
그러니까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, 십오 년째죠.
더 된 것 같은데 그거밖에 안 됐어?
제가, 제가 마,
만약 술을 안 끊었다면은 조금 문제가 있었겠죠?
아마 폐인이 돼 있었겠죠, 지금 제가 봤을 때.
그렇죠. 더 좋아했겠지, 뭐.
예.
뭐 간 수치가 올라가고 그, 그러진 않았었죠.
그래도 건강은 한 것 같아요.
그런 건 없어요.
그래도 이제 갈수록 그, 그, 아, 간이 안 좋아지죠.
예.
음.
사실은.
그래서 그때 아, 이게 하나님 앞에 의로운 기도를 하면
음.
거기서 저희가 하나님께 영광.
말씀의 근거에.